안녕하십니까. 부산의 텃밭과 캠핑카 부부입니다. 오늘은 밀양 텃밭에 와서 참외하고 각종 채소를 수확하려고 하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캠핑카 에어컨 틀어가지고 이제 점심때 소고기 부부가 파티합니다. 소고기 구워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평상도 공짜. 요즘같이 성수기에는 뭐 유원지 가면 뭐 평상 하나 5만원, 하루 종일 빌리면 10만원까지 한다 하네요. 저는 뭐 하루 종일 있어도 평상 공짜입니다. 저 텃밭에 뭐 누가 돈 들어 하겠습니까? 주차도 막 눈치 안 보고 막 대놨습니다. 오늘 이제 캠핑카에서 바구니 내가지고 또 오늘 이제 참외하고 각종 채소를 수확해가지고 또 부산에 가서 지인과 나눠 먹을 생각입니다. 아따, 참외 많이 달렸다. 이 <clears throat> 참외가 막 주렁주렁 달렸네요. 제가 전문적인 농사꾼이 아니다 보니까 참외를 수확해보면 모양이 그리 예쁘지 않습니다. 노랗게 잘 익었네요. 저는 뭐 아파트가 올라가다가 뭐 <clears throat> 동네 주민들 만나면 뭐 그냥 가져가라 합니다. 그 참외 이거 저 다 가지고 가가 다 먹을 수도 없습니다. 뭐 엄청납니다. 오늘도 이 참외 수확해서 부산에 가져가서 지인들하고 나누고, 내일 또 그 양산 내운사 계곡이 좋다 해서 또 내일 또 계곡에 놀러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뭐 와가지고 뭐 남들처럼 뭐 약치고 이거 할 시간이 없습니다. 참외 내일 놀러 가기 때문에 깎아가지고 그 무엇입니까, 씨 싹 빼고 비닐봉다리 딱 넣어갖고 캠핑카 냉장고 시원하게 해서 내일 놀러 갈 생각입니다. 저 고추밭에 왔습니다. 고추 보십시오. 고추도 많이 달리기도 달렸지만은 이 장마 기간에 병 안 하고 싱싱합니다. 우리 집사람 지인은 퇴직해가지고 뭐 김탁 해가지는데 고추를 갖다가 숨겨놨는데 이번 장마에 누렇게 다 죽어버리네요. 아마 탄저병이 왔는가 보습니다.
약도 치고 뭐 많이 했다 하는데 뭐 약값도 못 꺼진다 하네요. 저는 뭐 이웃하고 나눠 먹고 자연에 맡겨놔니까 잘 됩니다. 저 뒤에 복숭아도 뭐 주렁주렁 달리고 있었지 않습니까? 저번 일요일 날 딸하고 사위하고 와가지고 따가갔습니다. 제가 두 개 중에 한 개씩 따가가래 이렇게 했더만은 그냥 뭐 몽 따가갔네요. 그 내가 두 개 중에 한 개 따가갔다 이거 그랬더니 다 익었던데 잘했다고 막. 그러고 오늘 막 왔는 집에 고추도 따고 피망도 따고 막 오늘은 딸 게 많습니다. 그래서 집에 지하수 묶어가지고 고추밭에 물 줍니다. 한 3일, 안 그러면 뭐 5일, 어떨 때는 한 7일 만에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물 줍니다. 남들은 뭐 정간호수 가지고 물을 뭐 몇 시간씩 준다 하는데 저는 보신 대로 그냥 이래 물 주고 맙니다. 옷도 안 갈아입고 하다 보니까 바지도 트고 뭐 오늘도 오이, 가지, 토마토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도 보십시오. 지금 주렁주렁합니다. 아까 참외 딴 거는 뭐 캠핑카 실어갖고 토마토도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피망, 이 피망도 보면 그 뭐 자연적으로 키우다 보니까 모양이 안 예쁩니다. 그래도 뭐 대농입니다. 보십시오. 고추도 보십시오. 붉은 꽃도. 고추는 원래 좀 예쁘게 잘 됐고요. 고추도 이제 씻어가지고 이제 캠핑카 입고 가야지. 고추하고 피망하고 뭐 나눠줘도 없이 요거는 저희가 먹어야 되고, 뭐 째라든지 가지 요거는 이제 다 소비 못하니까 이웃과 나눠 먹도록 합니다. 내년에는 고추를 많이 숨겨야겠습니다. 아따, 오늘도 텃밭에 와서 힐링하고 행복을 만끽하고 갑니다. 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시고 되세요. 갑니다.